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찍어보고 싶었던 주제이기도 하고 제가 최근에 아시아나를 이용해서 독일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했던 에티하드랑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을 조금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일단은 저는 제가 승객으로 비행기 탔을 때 가장 신나기도 하고 기대하는 순간이 바로 기내식 순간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어, 그래서 일단 기내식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기내식은 에티하드가 맛있어요? 아니면 아시아나가 맛있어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은 제 대답은요, 저는 이번에 아시아나 기내식을 먹고 정말 정말 맛있게 먹고 왔고, 사실 제가 비행기를 타서 기내식을 잘 안 먹으려고 하는 주의예요. 아무래도 이제 기내식이 조금 칼로리도 굉장히 높고 소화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비행기 타다 보면은 그래서 기내식을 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아시아나 그 쌈밥 기내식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쌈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쌈밥도 맛있고 막 진짜 전체 요리 나온 것도 맛있고 너무 맛있어서 기내식을 다 먹었어요. <laughs> 내릴 때까지 기내식 주시는 걸 다 먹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비교를 해보자면은 저는 아시아나 게 훨씬 더 맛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이 난 게, 제가 현직으로 일할 때 가끔 이제 한국 승객분들께서 기내식이 입에 안 맞으신다고 컴플레인 하셨던 적이 몇 번 있어요. 그때는 제가 이제 뭐 그때 아시아나를 별로 타본 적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너무 이제 중동식에 제가 입맛이 길들여져서 아 정말 우리 기내식 그렇게 맛이 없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여러분. 아시아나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내식만 보자면은 저는 아시아나가 훨씬 맛있었었고, 이제 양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양도 아시아나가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제 이코노미를 승객으로 탔을 때 먹고서 막 와 엄청 배부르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적이 거의 없는데, 아시아나는 먹고 나서 솔직히 말하면 조금 남길 정도로 좀 양이 많았어요, 저한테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도 생각했을 때는 아시아나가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제가 에티하드가 저를 버렸다고 해서 디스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직접 느낀 점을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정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자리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자리도 제가 탔던 기종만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요. 저는 아시아나가 자리가 훨씬 넓었어요. 제가 사실 이번에 독일 오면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자리가 좁으면 어떡하지? 왜냐면 열한 시간을 타야 되는데 이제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되게 많이 걱정했는데 내가 왜 이런 걱정을 했나 싶을 정도로 좌석이 굉장히 넓었어요. 그래서 제가 키가 한 백육십이 정도밖에 되질 않는데 딱 제가 탔을 때 제 무릎이랑 앞좌석이랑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어, 열한 시간 동안 정말 다리가 아프다는 생각도 거의 들어본 적도 없고 앉아서 이렇게 다리 쭉 뻗어서 스트레칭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좌석 간격이 넓어가지고 정말 전 편하게 타고 왔어요. 어, 제 옆자리에 아무도 타지 않으셔가지고 사실 누워서 온 시간도 있는데 제가 이게 낮 비행이다 보니까 잠이 잘 안 와서 거의 깨서 왔었거든요. 그래서 누워있는 시간은 한 두 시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한 여-, 아홉 시간 정-, 아홉 시간 정도를 제가 이렇게 계속 앉아서 왔는데 정말 아홉 시간 앉아서 오면 솔직히 말하면 정말 다리 정말 아프잖아요. 꼼짝을 못하니까. 그런데 정말 그런 느낌 하나 없이 정말 편하게 타고 왔어요. 근데 이제 좌석을 비교를 해보자면 에티하드랑 에티하드는 솔직히 말하면 좌석 사이 간격이 굉장히 좁은 편이에요. 근데 이거를 좀 얘기를 해야자면은 사실 그 좌석 간격이 좁으면 좁을수록 이제 승객분들을 많이 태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승객분들이 많이 탄다는 얘기는 항공사 입장에서는 조금 더 경제적인 거예요. 약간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좁게 만든 것 같은데, 그래서 보니까 이제 제가 etihad 항공을 탔을 때는 제가 제 무릎이 앞좌석에 닿을랑말랑하는 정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키가 크신 분들은 당연히 너무 불편하시죠. 그래서 제가 현직으로 했을 때 기억나는 게 정말 거의 다 남성분들은 다리를 다 이제 밖에 복도 쪽으로 다 내놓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제 밤 비행은 저희가 불을 끄기 때문에 잘 안 보여가지고 카트로 이제 승객분들 발을 몇 번 치고 갔던 기억이 정말 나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저는 그래서 정말 깜짝 놀라기도 하고 놀, 어, 감동을 받던 부분이기도 한데, 회사 입장에서는 약간 수익을 포기하고 고객분들, 승객분들의 편의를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짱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와, 정말 물론 제가 모든 기종을 타본 게 아니라서 다른 기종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탔던 기종은 에어버스 삼오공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최신 기종이기도 하고 뭐 새 비행기기도 새 비행기라서 그럴 수 있긴 한데요. 어쨌든 간에 이거는 항공사에서 주문을 할 때 이제 에어버스에 주문을 하거든요. 이제 좌석 간격을 몇 센치일 건지. 근데 그거를 그렇게 주문을 넣었다는 거는 정말 승객분들을 많이 배려한다는 항공사라는 느낌을 받아서 저는 정말 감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리 부분도 저는 아시아나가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시아나가 좋았어요, 저는. <laughs> 아시아나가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서비스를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 사실 서비스를 좀 비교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한 게 제가 어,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아시아나를 타본 적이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에티하드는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서비스를 굉장히 축소했어요. 아무래도 최소한 이제 승객분들이랑 접촉하는 걸 좀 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캐빈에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지시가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정상적인 서비스를 비교하기는 어려운데 제가 기억에 남는 게 하나 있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음료 이제 서비스를 하는 걸 봤어요. 봤는데 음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 거예요, 아시아나가. 그래서 정말 제가 놀랐던 게 비행기에 이온 음료가 실린 건 제가 아시아나를 처음 봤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이용한 항공사가 엄청 많진 않지만 그래도 뭐 에티하드가 타봤고요. 뭐 에, 에미레이트 타봤고, 대한항공 타봤고, 타이항공 타봤고, 말레이시아 항공 타봤고, 루프트한자 타봤고, 또 어디 타봤지? 이것밖에 없나요? <laughs> 어쨌든 한 이렇게 여섯, 일곱 종류의 항공사를 이용해봤는데 이온 음료가 실린 거는 정말 아시아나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오, 정말 이 폭이 굉장히 넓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짧지만 제가 비행기를 타면서 인상 깊었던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거는 그냥 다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느꼈던 점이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